저 일본에서 진짜 연애 한 번도 안 한 사람인 적 있어요. 제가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요.
그래서 혼자 있었다고요?
<laughs>
그 축제 시간에? 어, 뭔가 너무 슬픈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어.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온 이지연.
일본에서 온 마리코입니다.
짜잔!
네.
일본 마츠리 문화가 엄청 유명하잖아요.
오, 마츠리, 네.
네, 그걸 또 궁금해가지고 찾아보다가 시치코산이랑 성인식이 엄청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네. 아, 시치고상이라는 거는요, 애기들의 그 성장에 감사하는 이벤트 같은 거예요. 어, 여자는 세 살, 일곱 살 때 하고, 남자는 세 살, 그리고 다섯 살 때 해요.
어, 다르구나.
남자, 여자에 마다 다른데, 전체적으로 시치고상에 뭘 하냐면, 기모노, 드레스 같은 거를 입고 헤어 메이크업을 받고 애기들이, 그리고 가족들도 가끔 받을, 받는 경우도 있고, 거기서 다 같이 사진을 찍어요.
응.
아, 네, 그러면은 아니면은 애기들만 찍어요.
아, 가족 사진을 찍는 거군요.
대부분 애기들이만 찍는데, 그러면은 그거 끝나고 신사에 가요.
어.
기도 같은 걸 하는 거예요. 어, 앞으로도 건강하게 <laughs> 잘 수 있게 그런 거.
음.
아직도 기억나요. 제 사진도 남아있는데,
어, 사진 보고 싶다.
어, 아마 제가 찾아보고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도 보고 싶으시죠? 어, 좋아요.
네.
성인식 때 기모노를 빌려서 입거나 사서 입는다면서요.
그 기모노 중에서 막 후리소데라는 게 있어요. 좀 입는 거에 정말 오래 걸리고 힘을 많이 써야 되는, 그 전문가분들이 입히, 입혀주시는 후리소데라는 게 있는데, 한국 사람분 중에서도 막 유카타를 기모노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근데 유카타라는 거는 정말 가볍게 입을 수 있고 엄청 간단하게 여름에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고, 키모노도 사람이 입혀줘야 되고, 그 후리소데는 더 힘들어요. <laughs> 어, 완전 그런 차이.
어.
가격도 엄청 달라요.
얼마 정도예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오백만 원으로 어, 후리소데를 샀어요.
와.
그만큼 정말 가치가 있는 그런 물건이에요. 옷이에요.
그 성인식 때 그럼 뭘 해요? 음, 체육관?
경기장, 막 이런 모장, 체육관, 막 이런 장소에서 규모가 그 지역마다 다르지만 거기 가가지고 막 성인 축하합니다 이런 성인식을 한 다음에 동창회, 중학생, 아, 중학교 때 그 동창 친구들이랑 같이 만나는 자리를 마련해주는.
음. 어. 아, 네. 마츠리 문화가 엄청 유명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접하는 마츠리는 이게 막 금붕어 잡고 타코야키 먹고 막 그 옥수수 먹고 막 이런 거잖아요.
네.
보통 어떤 게 마츠리라고 하나요?
그게 맞아요. 어떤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 모습 그대로 맞아요.
포장마차가 몇백 개 정도 있고 아니면 몇십 개 정도 있고 거기에 유카타를 입고 친구들이랑 같이 거기 포장마차에서 뽑기를 하거나 아니면 밥을 먹거나 그런 걸로 끝이에요.
응.
거기서 예를 들어 고백을 하거나 그런 것도 있, 그런 것도 있어.
아, 고백도 거기서 하는구만.
그 축제가 하기 전에는 같이 갈래? 막 이런 식으로 좋아하는 남자를 좀 부르거나 그런 경우도 <laughs> 있어요.
응, 응. 아, 혹시 고백받았던 에피소드나 재밌었던 에피소드 있나요? 마츠리에서?
아, 마츠리에서 다른 친구들은 다 그런 약간 남자분들한테 같이 가자고 해가지고 갔었는데 저는 그때 연애를 못하기 때문에 저는 집에서 기다리고 있었을 때가 많았어요. 축제 가면은 네.
아니, 마리코 씨 예쁜데 왜 남자친구가 없었어요, 그때?
그때 연애를 못했어. 저 일본에서 진짜 연애 한 번도 안 한 적이 없어요. 이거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요. 진짜로.
그래서 혼자 있었다고요?
<laughs>
그 축제 시간에?
아니, 집에 있었죠? 음.
어, 뭔가 너무 슬픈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어. <laughs> 근데 뭐 그런 거예요. 보통 저는 약간 설레요. 그런 남자친구랑 같이 여름 축제 같은 거 한 번이라도 가보고 싶어요.
음, 한국과 일본의 엄청나게 다른 축제 문화, 마츠리 문화까지 다 들어봤는데요.
네.
하, 정말 너무 달라서 너무 신기했어요.
아, 저는 꼭 초대를 하고 싶어요. 일본의 축제가 한국 사람들이 잘 안 가잖아요. 꼭 갔으면 좋겠어요. 정말 재밌고 맛있는 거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어, 꼭 데려가 주세요.
네, 제가 <laughs> 데리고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 영상에도 재밌게 봐주십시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